이상한 일입니다. 몇십 년 만에 정말 생각지도 않은 노천명과 유치한이 생각이 나네요. 이런 것을 두고 평행 이론이라고 해야 될까? 생각지도 못한 내가 제일 좋아했던 노천명 시가 불현듯 어제 오늘 내 머리에 스칩니다. 정말 평행이론이 이런 건가 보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. 내가 어렸을 때 20대 후반에 좋아했던 노천명의 사슴 낭송해 보겠습니다. 사슴. 모가지가 길어서 슬픈 짐승이여. 언제나 점잖은 편 말이 없구나. 관이 향기로운 너는 무척 높은 족속이었나 보다. 물속에 제 그림자를 들여다보고 잃었던 전설을 생각해내고는 어찌할 수 없는 향수에 슬픈 모가지를 하고 먼데 산을 바라본다. 요즘 마음이 좀 허전했나 봐요. 이제까지 그런 마음 먹어본 적은 없는데 인생의 긴장이 풀려서 그런지 요즘 어제 그제 그런 생각이 드네요. 뭔가 그 문학과 철학과 인생을 같이 얘기할 수 있는 사람, 그런 사람 하나 있어서 같이 대화를 하면 좋았겠다 싶은 허전한 마음.